안녕하세요. 삼천포 중앙고등학교 소속 동아리 힐러 대표 정현옥입니다. 저번에 찍은 치약 만들기 영상이 반응이 좋아서 이렇게 한 번 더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은 평범하게 만들 겁니다. 아주 평범하게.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자세한 준비물은 설명서를 참고해주세요. 설명서? 비즈왁스 용기를 열고 뚜껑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용기에 시어버터, 베이스 오일, 비타민 E를 전부 넣어주세요. 전자레인지를 이용해 잘 녹여주세요. 30초 단위로 끊어서 2에서 3분 정도 녹여주시면 됩니다. 잘 녹은 베이스에 향을 넣고 스틱으로 10초 정도 잘 저어주세요. 저는 용기에 베이스를 담을 때 혹시나 흘릴까봐 따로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책상에 흘려서 엄마한테 주거나 밥그릇에 흘려서 엄마한테 주거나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여서 일회용 접시를 준비했습니다. 집에 일회용 접시가 없어서 내돈내산으로 짜장면을 먹었습니다. 우리 모두 환경을 사랑합시다. 입구 주변에 흘린 립밤 베이스를 알코올 솜과 키친타올을 이용해 잘 닦아내줍니다. 하나하나씩 뚜껑을 닫아주고 스티커까지 붙여주시면 저를 닮은 귀여운 토끼 립밤이 완성됩니다. 건조한 겨울을 입술만큼은 촉촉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립밤을 안 바르면 입술이 거의 사하라 사막이라 얼마 전엔 어린 왕자도 다녀갔습니다. 그럴싸하게 생긴 포장 박스에 립밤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거 왜 두 개밖에 없... 이제 다 완성된 립밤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